네, 안녕하세요. 네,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시간입니다. 아, 금요일 아침입니다. 어, 오늘 좀 날씨가 비가 오고 있고 조금 바람도 좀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출하실 때, 어, 외출하실 때 우산들 잘 챙겨 나가십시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금요일 날이고 아직까지 배당도 안 나오고 해가지고 승무패 먼저 오늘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승무패, 어, 삼 회차 최종 예상. 음, 직전에 뭐 이 회차는 제가 사 등을 했었고 일 등이 세 명밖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 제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웠던 그런 회차였고요. 그래서 이번 회차는 좀 더 집중해서, 어, 좀 더 좋은 결과 그렇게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축구 승무패 삼 회차 최종 예상 말씀드릴 거고요. 어, 이제 뭐 라리가 일곱 경기, 이피엘 일곱 경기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피엘 경기는 오늘 아침에, 어, 풀럼하고, 어, 첼시 경기까지 확인하고, 그리고 제가 아, 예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 최종 예상은 이십사 조합으로 구매를 하면서, 어, 직접 구매하면서 같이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어저께 이제 올려드린 저 프로토 같은 경우는 페포저축은행 한 세트를 못 따네요. 어, 딸 수 있는 상황이 몇 번이나 있었는데 결국은 고비를 넘기지 못하면서 지금 알았는데 좀 아쉽다기보다는 너무 안타깝다. 어, 페퍼 자체 그런 경기력이 안타깝다. 삼 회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 구매 내역, 자, 이십사 조합 네, 예상하기 전에 예, 구독 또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멤버십 관심 있는 분들은 멤버십도 관심 가져주시고요. 자, 열네 경기 제가 먼저 어, 이렇게 한번, 음, 정배당 그 흐름 한번 봤습니다. 그래서 정배당이 어느 쪽으로 지금 형성되어 있는지 한번 봤는데, 요번 회차가 생각보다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조심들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보시면은 자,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짜리가 지금 몇 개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번, 삼 번, 구 번, 자, 이렇게 단 세 개, 어, 세 개 있고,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게 칠 번, 그 다음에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자, 이렇게 네 개. 그래서 오십 퍼센트 넘는 게 총 일곱 개입니다. 그래서 평상시보다 한 세 개 정도가 더 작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팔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게, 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지금 팔십 퍼센트 넘는 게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그만큼 이번 회차는, 어, 굉장히 좀 신중히 접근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런 사십 퍼센트짜리 또 오십 퍼센트 넘는 것도 오십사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밖에 안 되는 그런 회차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좀 난해하고 어려운 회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에이티 마드리드가 지금, 음, 최고 득표율, 그 다음에 첼시인데, 과연 얘네 둘도 지금 요새 그런 흐름이 믿을 수 있는 흐름이냐 이겁니다. 어, 첼시도 오늘 아침에, 어, 풀럼에게도 지는 경기를 했고, 에이티 마드리드도 결국은 바르셀로나에게 일 대 오로 졌는데, 어, 과연 얘네 둘이를 이렇게 칠십팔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까지 믿을 만한 그런 전력이냐. 그리고 뉴캐슬 풀럼, 요새 풀럼도 만만치 않는데 과연 뉴캐슬이 풀럼에게 이런 칠십삼 점 사 퍼센트를 받을 만큼의 전력이냐. 아, 상당히 좀 난해한 그런, 어, 경기가 같습니다. 아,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브렌트포드 본머스가 칠십구 점 삼 퍼센트로 올라왔는데, 어, 좀 전보다는 또 좀 브렌트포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브렌트포드 같은 경우도, 어, 뭐 제가 뭐 승리는 예상하는데 이 경기도, 어, 브렌트포드의 칠십구 점 삼 퍼센트까지 또 봐줘야 되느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한 번쯤, 음, 고민을 좀 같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경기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첫 번째 예상할 때 이 바야돌리 라요 경기는 제가 승무로 예상했었습니다. 승무로. 저 승무로 예상했는데 지금 이게 지금, 예, 이게 라요 승이 지금 정배는 떴습니다. 그래서, 어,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는 이 경기는, 아, 라요가 만약에 홈이었으면은 저는 이 경기 이렇게 갔을 겁니다. 하지만 라요의 그런 홈보다는 원정에서 약세가 항상, 음, 언제나, 음, 나오는 그런 경기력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에 자, 승무 한번 가보겠습니다. 직전 경기 무승부 안 나오고 승이 나왔기 때문에 일 번 경기에서 저는 이 경기는 예, 승무 한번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브라이튼 대 리버풀 경기. 이 경기 제가 예, 올픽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느 팀이 이길지 모르는 굉장히 까다로운 경기다 말씀드렸었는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어, 제가 뭐 며칠 동안 그렇게 한번 뭐 게임 흐름, 흐름이라든지 부상자 명단 또 확인하고 했는데, 어, 리버풀이 오십사 점 육 퍼센트까지, 어, 가져갈 수 있는, 어, 그런 최근의 그런 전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워낙 부상 선수가 또 리버풀도 많고 또 뭐 득점력 자체가 원정에서 그렇게 뭐 시원스럽게, 에, 지금 올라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예, 예, 올픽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경기는 상당히 조심스럽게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경기, 어, 에버튼 사우스햄, 어, 사우스햄이 음, 맨시에게 홈에서 승리를 거둔 그런 대이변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버튼이 홈 경기라고 아마 이렇게 오십오 점 칠 퍼센트가 에버튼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어, 첫 번째 예상에서도 뭐 무승부를 예상을 했고, 뭐 두 팀의 그런 어, 상대 전적 자체가 지금 뭐 삼 승 이 패로 에버튼이 앞서 있다 하더라도, 음, 최근에 그런 사우스햄, 어, 경기력도, 어, 많이 올라온 상태이고, 또 사우스햄 그런 원정에서, 어, 좀 크리스탈에게 또 에프에이컵이지만 이긴 그런 경기가 있기 때문에, 자, 이 경기도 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예, 무승부 한번, 예, 단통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경기, 예, 노팅엄 대 예, 레스터 경기. 제가 이 경기, 어, 처음 예상할 때 승부를 예상했었는데 이것도 지금 레스터의 지금 정배당, 어, 이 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노팅엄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에서 울브에게 홈에서 무승부를 거뒀고, 어, 레스터는 에, 뉴캐슬에게, 어, 이 대 영으로 지은 그런 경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음, 상대 전적에서 승 일 무 일 패, 어, 상대 전적에서 뭐 두 팀의 그런, 음, 지금 성향 자체도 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아, 이 경기는 저는 예, 노팅엄의 단통 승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레스터의 최근 경기력은, 어, 득점할 수 있는, 어, 선수도 없고 또 수비적으로 무너졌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노팅엄의 단통, 예, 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경기, 자, 울버햄튼 대 웨스트햄 경기. 울버햄튼 노팅엄하고 무승부, 그 다음에 웨스트햄은 브렌트포드에게 원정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어, 웨스트햄이 오랜만에 또 원정에서 승리를 하면서, 어, 조금 이제 분위기를 바꾸려고 노력하는 것 같은데, 어, 울버햄튼의 최근 경기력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예상할 때, 예, 이 경기 무승부를 예상했었는데, 예, 이게 그대로 무승부 한번, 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는 이런 경기에 뭐 승무패 다 들어가야 되는데 원래는 그렇게 갈 것 같으면 너무, 어, 조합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냥 무승부 단통으로, 예, 울버햄튼 웨스트햄 경기는, 어, 최근의 경기력 두 팀 다 만만치 않다. 그래서 무승부 아, 단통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지로나 세비야 경기 여섯 번째 경기. 자, 세비야가 오랜만에 직전 경기에서 이제 승리를 했고, 어, 헤타페에게 승리를 했고요. 자, 지로나 같은 경우는 에스파뇰에게 무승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음, 세비야가 심정적으로는 좀 끌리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 세비야의 그런, 제가 홈이라면은 이 경기, 어, 세비야 단통승으로 갔을 건데, 아, 세비야 원정. 그래서 이 경기는 지로나도 또 홈에서 또 이렇게 경기력이 뭐 나쁜 상태는 아니고, 어, 해볼 만한 그런 세비야이기 때문에, 아, 저는 이 경기는 열, 영 대 영의 무승부 아니면 일 대 일의 무승부, 그래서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무승부 하나 받치고, 어, 지로나 세비야 경기는 예, 무패 한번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 경기 브렌트퍼드 대 본머스. 어, 최근 브렌트퍼드가 아주 잘 나가는 그런 상황이고, 어, 지금 에프에이컵에서는 뭐 웨스트햄에게 뭐 지는 경기 했지만 결국은 뭐, 어, 리그에 집중하려고 제가 볼 때는 웨스트햄에게 뭐 에프에이컵 포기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홈에서 지금 여섯 경기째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고, 리버풀 이겼고, 토트넘하고 비겼고, 또 첼시하고 비기고, 또 요새 잘, 잘 나가고 있는 또 브라이튼에게도 승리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음, 브렌트포 뭐 굉장히 요즘, 어, 홈에서의 경기력은, 어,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전체적으로도, 어, 이렇게 좀, 어, 맨시도 또 잡아내는 그런 경기를 했기 때문에 원정에서, 어, 충분히, 음, 이 경기는 단통으로 브렌트포드에게 승리를, 어, 한번 예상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브렌트포드의 단통승 그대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여덟 번째 오사수나 대 마요르카 경기. 제가 이 경기는 초벌 예상에서 승무를 예상했었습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뭐 오사수나의 승리를, 어, 예상을 했지, 어, 승무를 예상했는데, 어, 마요르카하고 이걸 오사수나 상대 전적 예, 이 승 이 무 일 패. 그래서 오사수나가 좀 더 앞서 있는 모습이고, 예, 마요르카가 이제 원정에서, 어, 이 승 이 패 일 무 다섯 경기. 아, 그래서 뭐 지금 정배당이, 어, 희한하게 지금 무승부가 딱 정배당으로 껴 있습니다. 삼십팔 점 팔 퍼센트. 그래서 아마, 어, 이 경기는 제가 볼 때는, 음, 약간의 그런 시간 지나면은 이쪽으로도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 보이는 그런 경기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 경기 한번 무승부 한번 인정해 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무승부, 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음 이제 아홉 번째 경기 소시에다드 대 빌바오 경기. 뭐 저는 뭐 소시에다드라는 팀을 좀 좋게 보고 있고, 지금 뭐 삼 위 대 칠 위 대결인 상황에서 소시에다드 육십일 점 구 퍼센트, 그래서 어, 빌바오가 직전 경기에서, 음, 오사수나하고 무승부를, 어, 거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뭐, 어, 빌바오도 경쟁력이 있다 보여집니다. 하지만 저는, 음, 그래도, 음, 소시에다드가 홈에서 또 강한 모습, 또 뭐 소리 없이, 어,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경기는 소시에다드 홈 단통승으로 한번, 어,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은 이제 헤타페 대 에스파뇰 경기, 예, 열 번째 경기죠. 제가 이 경기는 무패, 어, 처음 예상할 때 무패로 초벌 예상, 예상해드렸는데, 어, 또 저 승이 지금 정배당으로 잡혀 있습니다. 지금 헤타페 십삼 위, 에스파뇰 십구 위, 어, 지금 상대 전적 일 승 삼 무 일 패. 그래서 지금 뭐 무승부 두 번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에스파뇰 같은 경우는 이제 원정에서 좀 세 번 연속 무승부를 했습니다. 특히 뭐 바르셀로나, 에이티 마드리드, 어, 굉장히 뭐 강팀과의 경기에서도 무승부를 했기 때문에, 자, 이 경기는 헤타페 우세를 예상을 한다면은 저는 한 번씩, 예, 무승부 한번 받쳐가는 것도 자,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 헤타페 에스파뇰 경기는, 예, 무승부 또 승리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첼시 크리스탈. 첼, 어, 첼시가 이제 새벽에 풀럼에게도 이 대 일로 패하는 경기를 했고, 미트로비치가 없는 상황에서도 어, 두 골을 내주면서 어, 수비적인 그런 문제점을 좀 보였던 어, 첼시라고 보여지고요. 어제 뭐 크리스탈과의 그런 상대 전적에서 워낙 첼시가 조금 앞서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이런 부분은 조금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크리스탈이 지금 원정에서 어, 직전 경기 본머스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했지만 어, 첼시의 그런 상대 전적이 워낙 강하고 어, 첼시가 또 이번 경기까지 패한다면은 뭐 나는 굉장히 힘든 어, 그런 시즌을 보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선수들이 없는 상황인 것도 맞고 어, 여러 가지 음, 안 좋은 그런 부상자 명단도 많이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이런 경기까지 첼시가 패한다면은 어, 뭐 굉장한 타격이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첼시는 한번 어, 승리할 타이밍이 됐다. 자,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첼시 홈에서 어, 승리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첼시가 이제 뭐 최근에 홈에서 두 번을 졌는데 아스날과 맨시에게 일 대 영으로 진 경기이기 때문에 어, 첼시 홈에서 한번 크리스탈은 어, 저득점이라도 한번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 승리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뉴캐슬 풀럼, 아, 멋진 경기들을 하는 최근의 두 팀이죠. 자, 뉴캐슬 풀럼 지금 상대 전적은 지금 삼 승 이 무, 네, 풀, 뉴캐슬이 뭐 상당히 좀 앞서 있는 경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풀럼 같은 경우 지금 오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삼 연승 할 때부터 제가, 어, 연승을 이어나갈 수 있을까 했는데 결국은 지금 오 연승까지 왔고, 어, 무엇보다도 매 경기에 득점하고 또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어, 공수 밸런스를 잡혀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뉴캐슬 같은 경우도 최근에 뭐 제가 홈에서만큼은 안 진다고 말씀드렸고, 뉴캐슬이 풀럼에게, 어, 수비적으로 뭐 탄탄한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일 대 영 정도의 승리 아니면은 예, 이 대 영 정도의 그런 승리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뉴캐슬의 예, 홈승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알메리아 대 에이티 마드리드 경기. 어, 알메리아 에이티 마드리드 상대 전적은, 음, 상대 전적 지금 일 승 일 무 삼 패, 뭐 에이티 마드리드가 우위에 있는 그런 경기력이고요. 알메리아 최근에 보시면 홈에서 좀 사 연승을 달리다가 소시에다드에게 패했습니다. 소시에다에게 이 대 영을 패했는데, 음, 공격력 자체보다는 이제 수비력으로 어느 정도 팀을 이끌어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직전에 뭐 소시에다에게 두 골을 허용하면서 홈에서, 어, 그렇게 패했고, 그 직전까지는 그런 나름 또 홈에서 괜찮은 모습을 이제 보였었기 때문에 자, 알메리아 입장에서도 에이티 마드리드전은 뭐 이 연패를 당하지 않는 그런 경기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이티 마드리드 같은 경우는 어, 직전에 바르셀로나에게 어, 홈에서 패했고, 최근 원정에서는 지금 뭐 삼 연패를 당하고 있는 그런 지금 모습이기 때문에 칠십팔 점 이 퍼센트 상당히 어, 조금 뭐 불안한 그런 경기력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뭐 칠십팔 점 이 퍼센트 그대로 인정하는 것보다는 저는 예, 무승부 한번 받쳐가는 것도 자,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아, 마지막 경기 토트넘 대 아스날, 지금 아스날 정배당을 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음, 저는 예상할 때 홈승을 예상했었습니다. 그래서 왜 홈승 예상했냐 물어보시면은, 어, 직전 뭐 세, 여섯 번의 맞대결 모두 다 홈승, 어, 홈팀의 승리를 거둔 경기를 했기 때문에 홈승을 맞춰, 어, 홈승을 말씀드렸고요. 뭐 역시 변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음, 뭐 아스날이 뭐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또 토트넘도 또 뭐 경기력이 또 홈에서 나와준다면은 뭐 충분히 예, 승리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 예, 그런, 어, 토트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예, 틀릴 때 틀리더라도 홈 단통 예, 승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추리고 추렸는데도 결국은 예, 사십팔 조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 하나를 저는 빼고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 이렇게, 음, 헤타페 에스파뇰, 자, 이 경기 한번 그냥 무승부만 갖고 한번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은 뭐 이십사 조합으로 구매를 해보고요. 어, 제가 또 나중에 여유 되면은 또 오프라인으로 또 구매를 한번 할 수 있으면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바야돌리 라요 승무, 브라이턴 리버풀 승무패, 에버턴 사우샘 무승부, 노팅엄 레스터 승, 그 다음에 울버햄튼 웨스트햄 무승부, 지로나 세비야 무패, 그 다음에 본머스, 어, 브렌트포드 승, 오사수나 마요르카 무승부, 소시에드 빌바오 승, 헤타페 에스파뇰 무승부, 어, 첼시 크리스탈 승, 뉴캐슬 풀럼 승, 어, 알메리아 에이티 마드리드 무패, 그 다음에 토스, 토트넘 아스날 승. 자, 이렇게 열네 경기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열네 경기 구매를 했고요. 예, 승무패 삼 회차 최종에서 예, 들어주셔서, 어, 대단히 감사하고요. 자, 오늘 조합 잘 하셔가지고 또 내일 저녁에, 어, 마감하니까 뭐 시간 있으니까 충분히, 어, 분석하셔가지고 예, 좋은 결과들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